이번에 소개할 트렌드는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설거지할 때 온수 많이들 쓰시는데요. 상업용 식기세척기를 쓰는 음식점이나 급식시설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버려지는 뜨거운 물이 환경을 오염시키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그렇다고 해도요. 이 기름기 묻은 그릇을 찬물로 닦을 수도 없는데 무슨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네, 바로 그 해법을 찾아서 찾아낸 특별한 기술이 있다고 하는데요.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릴게요.
네. 대한민국을 빛내는 특별한 기술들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식당이나 학교 급식시설에서 꼭 필요한 상업용 식기세척기. 대형 컨베이어 식기세척기를 기준으로 시간당 600리터의 온수를 사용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을 데우는 가스보일러는 에너지를 과도하게 사용할 뿐만 아니라 대기를 오염시키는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또한 버려진 온수는 하천 생태계를 파괴합니다. 편리하면서도 환경에는 무해한 상업용 식기세척기는 없을까요? 그 해답을 충남 아산에 있는 한 업체에서 찾았는데요. 2014년 설립된 이래 숱한 시행착오 과정을 겪고 마침내 버려지는 온수에서 에너지를 가져오는 무필터 열교환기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4년 설립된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으로 온수의 폐열 회수라는 특허 기술이 적용된 스크류를 이용한 이물질 제거 방식인 무필터 열교환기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바로 버려지는 폐온수의 열을 흡수하여 보일러로 새로 공급되는 물의 온도를 높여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열교환기를 살펴보면 온수와 청수 각각 입력관과 출력관이 하나씩 있는 이중관식 구조인데요. 폐수의 열을 흡수하여 청수의 온도를 높이는 원리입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saving 장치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으로서 일반 세척기에 비해서 냉수만 연결해도 한번 예열이 되면 30회 이상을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먼저 도어 타입 식기세척기에 기본 장착되어 있는 내장형 제품인데요.
온수기가 없어도 싱크대에 온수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열교환 면적을 극대화하여 별도의 가스보일러 없이 충분한 온도의 온수를 제공해 대형 시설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공공기관이라든지 학교에 쓰는 제품인데요. 상당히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죠. 시간당 한 5kg 정도의 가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에 적용된 제품은 외장형 에너지 절감 장치가 있습니다. 설치를 하게 되면 이 세척기에서 사용되고 있는 가스비의 한 절반 정도의 에너지를 줄일 수가 있고요. 전국에 이 제품 설치를 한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따졌을 때도 저희가 한 해에 1조 이상의 가스비가 절감이 되고요. 전 세계적으로 따졌을 때는 그거에 몇 배의 에너지 절감이 당연히 되고요. 그에 따른 온실가스 배출이 반 이하로 줄기 때문에 아주 친환경 제품이라고 저희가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외장형 에너지 세이빙 장치는 컨베이어 세척기에 추가로 장착해 사용하게 되는데요.
에너지는 50% 이상 절감하고 이산화탄소 배출은 50% 이하로 감소시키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보시면은 이 제품의 전력은 100와트밖에 안 들어갑니다. 가격으로 환산했을 때 100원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10시간을 가동해도 1kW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스비는 한 6만 원 정도 절감이 돼요. 지금은 냉수가 직접 들어가고 있지만 요 폐열 회수장치를 걸쳐서 들어가게 하면 폐수의 온도는 점점 내려가고 냉수는 점점 올라가서 가스 부스터로 온수가 공급되는 시스템입니다.
폐열의 재활용을 통하여 상업용 식기세척기의 가스 소비량을 절반 이하로 낮출 수 있고, 고온으로 배출되던 폐수의 온도는 열회수를 통하여 냉수 상태로 배출됩니다.
사용된 물은 차가운 상태로 배출되기 때문에 하천 생태계도 도움이 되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보다 나은 효율성과 미래 환경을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탄소 중립화를 위해 다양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절감된 에너지량과 사용 정보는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관리되고 해당 정보는 IoT 기술을 이용하여 모바일 기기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장된 데이터는 표준화되어 추후 탄소 배출량 산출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그 결과 온수의 폐열 회수 장치는 국내 특허 등록 및 해외 특허 등록을 위한 PCT 출원을 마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ISO 인증, KC 인증 획득, 2021 상반기 대한민국 우수특허 대상 수상, 수출 바우처 사업에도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기존 식기세척기에 추가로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특히 필터를 없애고 제품 크기를 줄여 따뜻한 물이 필요한 장소라면 어디에서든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스크류 시스템이 적용되어 기존 열교환기의 필수적인 필터 없이 이물질을 배출합니다. 소형화가 가능하므로 설비가 아닌 제품화가 가능한 혁신적인 시스템입니다. 또한 열교환율이 높고 별도의 유지관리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일반 가정집부터 식당, 산업현장 등 온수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을 실제 이용하고 있는 한 식당을 찾았습니다. 점심 장사가 끝나고 설거지가 산더미처럼 쌓였는데요. 이때 필요한 건 바로 식기세척기. 이곳에선 내장형 에너지 세이빙 장치가 적용된 도어타입 식기세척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별도의 가스 온수기 없이 냉수만 연결하고도 고온의 세척과 헹굼이 연속적으로 가능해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좀 가스비가 많이 나왔는데 저 제품을 사용하면서 가스비가 좀 줄어들어가지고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 환경보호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는데요. 에너지 세이빙 장치로 에너지와 가스비를 줄이고 동시에 환경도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